안녕하세요, 사랑비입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또 여덟 시 이십오 분에 찍네요. 네, 구독해준 분들 두 명 감사합니다. 그렇게 구독자가 없다고. 그, 제 친구랑 찍었을 때 말했죠? 구독 좀 많이 해달라고. 근데 진짜 두 명이 진짜 해줬어요. 감사합니다. 원래 한 명은 제 친구고요. 전에 방송 같이 찍었던 친구 아닌 제 아는 친구인데, 자, 아마 찍었을 거예요. 일단 들어가니까 시간이, 들어갈 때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러니까 제가 좀 빨리 가도록 영상을 잠시 꺼뒀다가 오겠습니다. 네, 요렇게 들어왔습니다. 자, 저는 요 내월드 맨 처음에 있는 거를 누를 거예요. 오늘은 뭐 할 거냐? 바로 제 마을을 공개하겠습니다. 제가 이때 동안 지어왔던 거, 뭐 제일 힘들게 지어왔던 거, 뭐 제일 제일 즐겁게 지어왔던 거, 제일 짜증나게 지어왔던 거, 그런 걸 다 공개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맵에서 만나죠. 뿅! 네, 이렇게 맵에 왔습니다. 자, 엄청나게 많이 보이죠? 이거 다 제가 지은 겁니다. 자, 첫 번째로 지은 게 이게 뭐지? 네, 일단은 이건 미루고, 네, 첫 번째로 지은 게 제 연구실입니다. 연구실, 연구소 다 됩니다. 자, 여기 안에서는 뭐 위험한 작업 같은 거 할 때 여기서 안에 하고요. 여기서는 이제 계획을 짜는 거죠. 친구들이랑 마인 주민들이랑. 안녕하세요. 허. 그 다음 지었던 게 아마 나무집일 텐데 불에 탔네요. 그 다음 지었던 게 돌집입니다. 이뻐봐요. 엄청 예쁘죠? 근데 물건이 요거밖에 없어요. 자, 그 다음 지은 게 바로 요 목욕탕입니다. 이거 이름이 뭐냐면 여기 적어놨어요. 딩딩징징 목욕탕. 여기 안에 주민이 있고요. 얘는 이제 여기 가게 하는 사람이에요. 날뛰고 있네. 여기는 이렇게 아 뜨거워 하는 것이고요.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저도 몰랐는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하면은 이게 수영 같거든요. 이게 화염저항 뿌렸는데 수영 같거든요. 삼 인칭으로 하면은 엄청 엄청 이상해요. 보여드릴까요?
보여드릴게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저, 저의 귀, 귀도 볼 수 있을 겁니다. 저 전에 귀 있다고 했, 했나? 귀 있다고 했나? 없다고 했나? 안 말했나? 어, 모자 쓰니까 완전 이상해. 자, 그러면 바로 들어갈게요. 간다! 어, 어. 간다! 밑으로 하고. 이 보면 귀 보이죠? 앙! 귀 보이죠? 귀. 어, 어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아. 다시. 귀! 귀, 귀, 귀. 귀, 귀. 귀 보이죠? 귀. 그쵸? 귀 보이죠? 이게? 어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잠깐만요. 지금, 지금 불에 탔어요! 일 인칭으로 빨리 해주고요. 그 다음, 여기는 샤워하는 건 여기 급냉탕. 아차가! 이거 여긴 샤워실이고요. 자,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. 그 다음 지은 게 이 모래입니다. 이 모래집. 별거 없죠? 식탁만 있죠? 그 다음 지은 게, 어, 아, 괜찮아요. 병원이에요. 병원. 병원 해줄 게 많은데. 자, 여기로 가면 진료실이고요. 여기는 동물병원이에요. 자, 요거 있고, 뭐, 요런 거 뭐 있고, 침대도 있고요. 렉 걸렸죠? 죄송합니다. 자, 이거 봐. 여기 안에 약과 사과사탕이 있어요. 사과사탕 다 있고. 자, 그 다음, 자. 그 다음 지었던 게, 어, 이 아파트예요. 고층 아파트. 고층은 아직 아니고요. 음, 이, 이 삼 층까지 아직 지었어요. 삼 층 이렇게 누르면, 아, 여기 이 층이에요. 삼 층은 아니에요. 제가 있잖아요. 이제 이런 마크, 마크 영상 말고 뭐 집에서 찍는 영상 있잖아요. 거기서 만나는 부분이 좀 다를 거예요. 여기 화장실이고 이렇게, 이렇게 만들었고요. 어, 그 다음 마지막이에요. 그 다음이 완전 짧죠? 아, 지금 육 분이나 했네. 자, 빨리빨리 영상이 끊길 수도 있어서 요게 제일 힘들었어요. 사람들이 많네. 이 목욕탕이 조금 재밌더라고요. 짠! 짠! 저 미끄럼틀이 제일 재밌던데? 미끄럼틀? 이게 자기가 짓고 직접 하다 보면 이렇게 재밌어요. 자, 어땠나요? 제 마을 구경했나요? 이렇게 밀어드릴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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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 잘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또 엔딩을 해야죠. 음. 네, 여러분 엔딩을 할게요. 자, 오늘 영상 어땠나요? 제 캐릭터의 귀도 보셨고 제 마을도 공개했습니다. 후! 오늘 영상에 찍을 게 없어서 좀 고민을 했는데요. 그래도 이, 구독만 있으면 되지 뭐. 후! 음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. 안녕. 어, 어, 잠깐만. 안녕이 안 되네. 안녕. 상표 많이 구독해줘. 세 명에서 일곱 명 늘고 또 일곱 명 늘고 일곱 명 늘고 계속 늘려줘. 좋아요, 좋아요도 까먹으면 안 돼. 알림까지 꾹 눌러줘.